안녕하세요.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 TV 이번 시간에는 The Holy Bible, Proverbs, chapter 12, verse 11 through 20, 영어 성경 잠언 12장 11절에서 20절까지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2 of 3, 총 세 부분 중에서 이번 시간에 두 번째 부분 Those who work their land will have abundant food. Those who 뭐뭐 하는 사람들, work their land는 그들의 땅을 경작하다, 그들의 토지를 경작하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will have abundant food, 풍부한 양식을 갖게 될 것이다. But those who chase fantasies have no sense. Fantasy 하면은 공상 환상입니다. 그러니까 환상을 쫓다. 환상을 쫓는 자들은, 일하지 않는 자들은, 성실하지 않은 자들은 have no sense, 분별력이 없다. The wicked desire the stronghold of evildoers. The wicked는 악한 자들, 악한 자들은 원한다, 바란다. The stronghold는 성체, 요새. Evildoers는 이 wicked와 마찬가지입니다. 악행을 하는 사람들, 악을 행하는 사람들, 행악자들의 요새를 탐한다 이 말은, 자, 이제 이 악한 자들은 다른 악한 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것을 그냥 탐냅니다. 이렇게. 아, 내가 제 것을 빼앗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서로 악한 자들끼리 서로 뺏고 싸우고 난리가 납니다. 서로 뭔가 이렇게 큰 것을 한 방에 이렇게 잡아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But the root of the righteous endures. 그러나 의인들, the righteous 의인들, 의인들의 뿌리는 endure는 견고하게 오래 간다는 말, 견고하다, 오래 간다는 말. 자, 악인들은 서로 막 이렇게 자기들 것을 막 빼앗아가고 서로 것을 막 그냥 이렇게 불로소득으로 이렇게 한 방에 막 탈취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의인의 뿌리는 견고하게 서 있다. Evildoers are trapped by the sinful talk. 행악자들은, 악을 행하는 자들은 are trapped, 함정에 갇힌다, 그물에 걸린다. By the sinful talk. 그들의 악한 말, 자기들의 악한 말로, 그러니까 자기 꾀에 자기가 빠진다는 말, 자기 말에 자기가 함정에 빠진다는 말. And so the innocent escape trouble. 이 so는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The innocent는 의인들입니다. 죄가 없는 자들입니다. 의인들은 그와 같이 환난에서 벗어난다. 자, 악인들은 그런 악한 말로 함정에 빠지게 되고 의인들은 그런 의로운 말로 이 환난에서 벗어난다는 말. 다음 페이지. From the fruit of their lips, people are filled with good things. 그들 입술의 열매로부터 people, 사람들은 are filled with good things, 좋은 것으로 꽉 채운다. 그러니까 입술이 좋은 것을 많이 말하면은 좋은 것으로 꽉 찬다는 말.
The work of their hands brings them reward. 아, 이거 직역을 하면 그들의 손의 일, 손으로 하는 일이 그들에게 보상을 가져온다는 말은 손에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그러니까 이것은 결국은 자업자득이죠. 예, 그들의 입술에 말하는 대로 되어지고 또 손이 일하는 대로 또 그들에게 보상이 돌아온다는 말. 자, 좋은 말을 많이 하면 좋은 것으로 꽉 채워질 것이고 반대로 나쁜 말을 많이 하면 또 나쁜 것으로 채워지겠습니다. 손의 일, 손으로 일을 하지 않으면 뭐 보상이 없겠죠. The way of fools seems right to them. Fools는 이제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바보들. 어리석은 자의 행실, 어리석은 자의 방식은 자기들에게는 옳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 어리석은 자들은 다른 사람의 충고를 받지 않습니다. 자기들의 길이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누가 충고를 해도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나 but the wise listen to advice. 현명한 자들, 즉 지혜로운 자들은 충고를 경청합니다. 충고에 경청하고 자기들의 방식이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압니다. Fools show their annoyance at once. 바보들은, 어리석은 자들은 그들의 분노를 즉시 보입니다. 빨리빨리 당장 당장 분노를 하죠. 화를 금방 냅니다. 조금도 못 참습니다. 생각도 안 합니다. 그러나 the prudent overlook an insult. Prudent는 신중한 총명한 자, 이 지혜 있는 자들은 overlook. Overlook은 이 뭐 간과하다, 위를 보다 이렇게 이게 이제 감시하다, 감독하다는 말도 있고 간과하다, 그냥 보고 넘기다는, 여기서는 보고 넘기다는 말입니다. An insult는 모욕, 뭐 수욕, 그 하여튼 욕이죠, 욕. 욕을 간과한다니까 이것은 <clears throat> 그렇게 집착하지 않은, 욕을 들어도 그게 바로 뭐 화를 내지 않고 슬쩍 넘어간다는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바보들은 그 누가 욕을 하면 바로 거기에 대해 막 화를 내고 반박을 하겠지만 이렇게 분별 있는 자들, 현명한 자들은 그런 모욕을 들어도요, 일단 슬쩍 넘겨버립니다. 그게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고, 왜냐하면 이 화라는 것은 뭐 나중에라도 충분히 낼 수 있거든요. 칭찬 같은 것은 즉시 즉시 하지 않으면 그 다음에는 하기가 어려워질 때가 있습니다. 까먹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한데, 뭐 다른 사람에 대한 욕 같은 거는요, 조금 참으면 나중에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잊어버리면 그냥 잊어버리면 되는 거죠. 욕을 안 해서 탈나는 경우는 없습니다. 예, 욕을 뭐 내가 저 사람한테 욕을 빨리 제때 욕을 할 텐데 욕을 안 해서 내가 이렇게 큰 손해를 봤구나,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칭찬은 그러나 잽싸게 하는 게 필요하죠. 안 그러면 나중에 잊어버리고 또 그 상황에 맞게 타이밍이 또 이렇게 안 맞으면 칭찬은 좀 어색할 때가 많습니다. 진심이 없을 수가 있죠. 자, 여기서는 하여튼 이 바보들은 그런 그 모욕에 대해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지만 현명한 사람들은 모욕을 들어도 그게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 슬쩍 넘어가 버린다는 말, 참는다는 말.
An honest witness tells the truth. 정직한 증인, witness 증인입니다. 증인. 증인은 진실을 말하지만 but a false witness, 거짓 증인은 tells lies, 거짓을 말한다. 다음 페이지. The words of the reckless pierce like swords. Reckless는 무모한, 분별 없는 이 무모한 자들의 말은 pierce, 꿰뚫는다. 이 pierce는 관통하다, 꿰뚫다는 말입니다. Pierce 이렇게 해서 퍽 꿰뚫는 걸 말합니다. 일종 의성어입니다. Like sword. 칼처럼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버립니다. 아주 마음을 막 그냥 아프게 하고 이렇게 막 찢어버립니다. But the tongue of the wise. 그러나 현명한 자들, 그러니까 이 지혜 있는 자들의 이 혀는 brings healing, 힐링을 가져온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오히려 상쾌하게 해주고 마음을 치유해준다는 말. Truthful lips endure forever. 진실한 입술은 오래 갑니다. 영원히 갑니다. Forever네요. 영원히 갑니다. 진실한 입술은 그렇게 빨리 죽지도 않고 쓰러지지도 않고 오래오래 갑니다. 근데 but a lying tongue, 이 lying 하면 거짓말하는 거짓 혀는 lasts only a moment. 잠깐밖에 견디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거짓말은 금방 들통이 나버리죠. 오래 못 갑니다. 이런 것은 금방 잡혀서 뭐 혼나거나 아니면 작살 나버리거나 뭐 이렇게 끝나버리겠죠. 그러나 이 진실한 입술은 이건 영원히 갑니다. 예, 진실은 그야말로 영원히 견디고도 남죠. 거짓말은 언젠가 탄로나고 금방 탄로날 수도 있고 이것은 금방 only a moment 되겠죠. 금방 이건 탄로나버린다. Deceit is in the hearts of those who plot evil. Deceit은 거짓, 뭐 속임수 이런 말. Plot evil, evil 하면 악이고 이 plot 하면 동사가 되면 뭘 꾀하다 이런 말입니다. <clears throat> 악을 꾀하는 자들의 마음속에 거짓이 꽉 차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those who promote peace, 평화를 도모하는, 평화를 이렇게 <clears throat> 가져오는 그런 사람들은 have joy, 기쁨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악을 도모하는 사람들의 마음에는 이 어떤 거짓이 꽉 차 있고 평화를 도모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기쁨이 꽉 차 있다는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해설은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